안녕하세요. 실전 게임 제작으로 배우는 언리얼 엔진 28강 후반부 되겠고요. 이번 강의에서는 653페이지에 있는 28.2절 어두운씬 라이팅의 후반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팅과 관련된 내용은 사실 지난 강의에서 대부분 살펴보았기 때문에 이번 강의에서는 그냥 책의 내용을 진행을 하고 뒷부분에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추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8.2.1절에 보면은 배경 준비와 단위 길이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실내를 구성하기 위해서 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벨 패널에서 PN Stage 01 Light에 잠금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PN Stage 01 Background에 잠금을 해제를 해서 요 위에다가 요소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PN Stage 01 Background를 더블 클릭을 해서 현재 레벨로 설정해서 파란색 글씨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모드 패널에서 BSP를 선택을 해주시고 박스를 드래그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브러쉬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놓을 텐데요. 각각의 X, Y, Z 위치와 크기 X, Y, Z를 설정하도록 합니다. 그럼 일단 floor부터 만들도록 하겠는데요. 박스 브러쉬의 이름을 floor로 변경을 한 다음에 위치는 0, 0, 마이너스 20의 위치, 그리고 브러쉬의 크기는 350 곱하기 20, 250 곱하기 20, 20을 놓는데 브러쉬 settings의 X쪽에 350 곱하기 20, 250 곱하기 20, 그리고 Z20이라고 수식을 넣으시면 곧바로 수식이 계산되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른 녀석도 놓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박스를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이름을 door wall로 배치를 하고 위치는 3500, 0, 2490, 브러쉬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20, 250 곱하기 20, 그리고 250 곱하기 20 되겠습니다. 하나 더 배치를 하고 이번에는 window wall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오탈자가 하나가 있네요. 위치에서 door wall과 window wall이 같아요. 요 window wall 쪽의 x는 마이너스 3500입니다. 마이너스 3500, 0, 2490. 브러쉬 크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20, 250 곱하기 20, 250 곱하기 20 되겠고요. 화면의 양쪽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박스 브러쉬를 하나 더 놓아주신 다음에 이름은 window라고 창문을 잡아주시면 되겠고 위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500 그리고 0, 2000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른 녀석과 다른 게 있는데요. 이 녀석의 종류는 빼기예요. 브러쉬 타입에서 보시면은 subtractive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현재 언리얼 엔진 버전에서의 문제인데요. 여기는 영어인데 여기는 더하기 빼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빼기로 하고 싶으시면 박스에서 빼기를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놓은 다음에 위치와 크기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후에 설정하고 싶으시면 박스를 더하기 상태로 놓은 다음에 위치와 크기를 조정하신 다음에 브러쉬 타입을 subtractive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위치 설정을 하고 이어서 크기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20, 130 곱하기 20, 170 곱하기 20 되겠습니다. Subtractive이기 때문에 지금 창문에 구멍이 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어쨌거나 계속해서 박스를 하나 드래그해서 놓은 다음에 sidewall left라고 이름을 짓겠고 위치는 0, 2500, 2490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 같은 경우에는 350 곱하기 20, 20, 250 곱하기 20 돼서 현재 상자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박스를 놓아주시고 여기도 오탈자가 하나가 있는데 음수가 안 먹어 있네요. sidewall right이라고 지어주시면 되겠고 위치는 x 마이너스 2500, 2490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는 사실에 주의해 주시면 되겠고요. 크기 같은 경우에는 350 곱하기 20, 20, 250 곱하기 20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장을 만들도록 하겠는데요. 박스를 하나 드래그해서 놓아주신 다음에 위치를 0, 0, 4980, XYZ의 크기는 350 곱하기 20, 250 곱하기 20, 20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한 형태의 사각형이 만들어지고 이 내부에 우리가 만들었던 기존의 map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브러쉬의 경우는 스케일이 아니라 브러쉬 세팅에서 XYZ 크기를 지정해 준다만 기억을 하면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성된 상태에서 map에 적당한 요소를 클릭하고 F를 클릭을 하면 이 녀석의 포커스가 맞춰지면서 지금 화면과 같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5번 컨텐츠 브라우저에 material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아키텍처의 Materials 폴더에 들어가서 MENV base를 선택을 해주시고 오른쪽을 클릭해서 material instance를 생성하도록 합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material instance 밑줄 타다미라고 짓도록 하겠고요. 타다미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바닥이죠. 그래서 대충 이 책이 일본 책이기 때문에 나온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생성된 material instance 타다미를 선택을 해주시고 디테일 패널에서 surface의 base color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녀석에게 텍스처, 타다미, Roof, Diffuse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약간 껄끌껄끌한 그 다다미 바닥이기 때문에 Surface Roughness를 1.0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urface Roughness에 체크를 해주시고 1.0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normal을 변경하도록 하겠는데요. Surface에 Surface Normal에 체크를 해주시고 요 녀석의 Flat Normal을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합니다. 이어서 요 녀석을 저장 한번 해주신 다음에 드래그를 해서 바닥 부분에 놓아주시면 바닥에 타다미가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제 컴퓨터에서 팬이 엄청나게 돌고 있거든요. 중간중간 저장을 해서 강제 종료를 조금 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닥을 보면 밀집이 좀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클릭을 해주시고 아래쪽에 보시면 표면 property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U와 V를 각각 4로 입력을 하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화면에 있는 요소의 그 배열이 조금 바뀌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그냥 배경을 설정한 것이고요. 이제 lighting을 본격적으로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벨 패널에서 방금까지 설정했던 백그라운드는 잠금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어서 라이트의 잠금을 해제를 해서 라이트와 관련된 녀석들을 만질 수 있게 합니다. 이어서 라이트를 더블 클릭해서 현재 레벨로 설정을 해주시고 World Outliner 패널에서 light source를 선택을 해줍니다. 지난번에 Light and Fog 폴더 안에 라이트와 관련된 대부분의 걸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쉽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디테일 패널에서 Light Intensity를 0.125까지 내려주시고 Light Color를 열어주신 다음에 R은 197, G는 209, 그리고 B는 255로 설정하도록 합니다. 이어서 라이트의 Atmospheric Sunlight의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tmospheric Sunlight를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일단 2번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어서 Atmospheric Fog를 조정하도록 하겠는데요. Light and Fog 폴더 안에서 Atmospheric Fog를 하나 선택을 해주시고 Sun Multiplier를 0.013까지 내려주시고 lighting에서 Default Light Color를 77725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Disable Sun Disk에 체크를 해서 태양 효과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점을 약간 옮겨서 밖에 구름이 보이게 되는 상태로 Sky Sphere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 Directional Light Actor에 비우기를 눌러서 그 빛과 요 sky sphere의 연결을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Cloud Opacity에서 0으로 설정을 해서 구름을 모두 제거해 주시면 되겠고요. Sun Height를 마이너스 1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지평선을 넘어서 내려가기 때문에 밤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Stars Brightness를 2.0으로 조정을 해서 별을 더 많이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Skylight Actor를 선택을 해주시고 Intensity Property를 0.2로 설정을 해서 약하게 해주시면 지금 효과가 확연하게 나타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상태에서 Build의 오른쪽에 있는 dropdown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 lighting만 build를 눌러주시면 lighting만 build가 됩니다. 시간이 약간 걸리는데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light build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엄청나게 어두워진 상태로 밖에 별이 보이고 내부에서 요 빛나는 불 구체, 다가가면 바로 죽어버리는 그 구체에서 빛이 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요 화롯불에서는 빛이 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화롯불에서 빛이 나는 설정과 캐릭터에게서 빛이 나는 설정 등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페이지는 258페이지 되겠고요. 28.2.3절 Point Light 부분인데 요 캐릭터 머리 위에 달려있는 요 LED에서 자꾸 반짝이는 것에서 빛이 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콘텐츠 브라우저에서 콘텐츠 Blueprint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여기에서 PM Player Pawn을 클릭을 해서 열어줍니다. 이어서 Viewport 탭을 클릭을 해서 닌자의 외형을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2번 부분 되겠는데 Component 패널에서 Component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하고 Point Light를 선택을 해서 Point Light를 추가를 합니다. Point Light가 추가되면 Point Light 밑줄 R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Mesh Component 위에다가 drag and drop을 해서 Mesh Component 아래에다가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4번 되겠는데 디테일 패널에서 Transform이 0,0,0으로 만들어주시고 회전도 0,0,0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캐릭터를 약간 확대를 해주신 다음에 Point Light R을 선택을 하고 소켓의 부모 소켓을 Light Right ear 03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위쪽에 right ear 03에 가서 붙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지금 라이트가 너무 크죠? 그래서 일단 라이트도 너무 밝기 때문에 light intensity를 50으로 그리고 라이트의 attenuation radius를 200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light color를 색깔을 약간 푸른빛이 돌게 만들도록 하겠는데요. 100, 255, 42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어서 light cast shadow를 귀찮으니까 검색하도록 할게요. Cast shadow를 체크를 해제를 해서 그림자가 만들어지지 않게 설정을 합니다. 있죠? 그리고 이 녀석을 오른쪽을 누르고 복제를 해서 복제를 해주신 다음에 이름은 point light L이라고 짓도록 하겠고요. Left죠. 디테일 패널에서 부모 소켓을 left ear 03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양쪽에 라이트가 붙어서 이 캐릭터가 움직일 때마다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 particle 시스템에서 불이 나게, 그러니까 빛이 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빛을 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방금처럼 Blueprint에서 빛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Blueprint에서 빛을 설정하게 되면은 요 PS Bone Actor를 눌러주시고 라이트를 추가해 주시고 뭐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빛을 point light를 추가를 하고 요 녀석을 위로 올려주게 되면 곧바로 요 부분에서 빛이 나겠죠. 지금 불이 붉은색이기 때문에 라이트를 붉은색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놓아주시면 지금 화면처럼 빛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림자가 엄청나게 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Cast Shadow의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그림자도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빛이 엄청나게 밝네요. 빛의 intensity를 줄여주시면 뭐 빛이 이런 식으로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빛을 설정할 수도 있겠는데 이 방법은 방금 살펴보았기 때문에 약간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article 시스템 불 자체에서 빛이 나게 만들어 보는 방법인데요. 일단 페이지는 660페이지 되겠고요. 화염 particle 시스템의 라이트 모듈 추가라는 아래쪽 부분 되겠습니다. 일단 콘텐츠 브라우저에서 콘텐츠 Particles의 PS Fire를 클릭을 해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ascade 에디터가 열리게 되면 여기에서 main flame 부분에 라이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Emitter의 main flame 부분에서 오른쪽을 클릭을 해주시고 라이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라이트를 선택을 해주시면 라이트 모듈이 추가가 됩니다. 이어서 라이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디테일 패널을 보게 되면 라이트 관련된 속성들이 나오는데요. 일단 Color Scale over Life를 constant로 설정을 하고 Distribution constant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값을 1, 0.48, 0.316으로 지정을 합니다. 이어서 감쇄 반경을 설정하도록 하겠는데요. Radius Scale을 선택을 해주시고 constant를 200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Use Inverse Squared Falloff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번에서는 Brightness over Lifetime을 100으로 설정을 해서 시간이 지나도 빛이 약해지지 않게 만듭니다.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화면으로 돌아오시면 불에서 빛이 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빛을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고, Blueprint를 열어서 만드는 방법도 있고 particle에 설정하는 방법도 있다고 했는데요. 그림자를 만들기 위해 결국 Blueprint를 수정을 하네요. 어쨌거나 PM Bonfire Actor를 열어주시고 viewport를 눌러서 viewport를 열어주신 다음에 component 추가해서 point light를 추가를 해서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참고적으로 아까 그림자를 만드는 Cast Shadow 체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림자가 지금 화면처럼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쨌거나 적당한 불 위치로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light color를 255, 123, 81로 설정을 해주시고 light의 intensity를 300으로, 감쇄 설정을 Attenuation Radius를 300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저장을 한 다음에 돌아가 보시면 그림자가 나오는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28.2절 5절의 스포트라이트 부분을 살펴보겠는데요. 스포트라이트를 놓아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화면처럼 방향성과 위치의 두 가지 성질을 모두 가지는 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치가 바뀌면 라이트가 적용되는 위치가 바뀌고, 회전을 해서 방향이 변경이 되면 요 빛이 적용되는 위치가 마찬가지로 바뀌게 되는데요. 요 녀석을 놓아주시고 이름을 Center Point Light라고 지은 뒤에 World Outliner 패널에서 Light and Fog 폴더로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위치는 0, -70, 400 위치에 450 위치에 놓아주도록 하겠고요. Intensity 같은 경우에는 2250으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oint light를 하나 더 추가해서 PM Fire Trap Actor 근처에 배치를 하고, trap은 여기죠.
적당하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고, 화면이 작아가지고 적당하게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라이트 칼라를 약간 붉은 빛이 돌게 RGB를 255, 123, 81로 설정을 해주시고 intensity를 300, 그리고 감쇠 설정도 300으로 지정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를 하나 드래그를 해서 배치를 해주시고요. 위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60, 210, 410 위치에 배치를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폴더 움직이는 건 귀찮으니까 하지 않도록 할게요. 라이트 칼라는 255, 221, 175, 그리고 outer cone angle을 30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럼 이제 요 두루마리 위치에 약간 빛이 나게 되죠. 그래서 lighting 설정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ighting을 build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Build할 때 lighting quality를 production level로 선택을 하고 build를 해주시면 production level에서의 단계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아까 light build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했는데 제가 production 상태로 build를 했었군요. 어쨌거나 이렇게 기본적인 lighting 설정은 모두 끝났고요. 요번 강의도 여기까지 진행하기는 잠시 하나가 남았는데 IES Light Profile이라는 게 있습니다. IES Light Profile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요, 현실에 실제로 있는 빛의 라이트 설정을 저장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전구 같은 경우에는 필립스의 Hue라는 전구인데요. 필립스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필립스 Hue에 대한 IES Light Profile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 light profile을 가져와서 활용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 전구와 비슷한 형태를 컴퓨터 안에 구현하실 수 있게 됩니다. 실내를 구현을 할 때 조금 더 사실적인 느낌을 내고 싶을 때, 그러니까 설정을 하나하나 하기 귀찮을 때 활용하면 좋겠죠. 어쨌거나 그러한 것이 있으니 인터넷에서 각각의 회사들의 light profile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BGM과 효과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 감사합니다.